어, 뭐야?
미안해.
무슨 일이야? 뭐가 있었어?
음,
아, 그럴 수 있어.
왜? 쉬어도 되죠? 자, 구백육십사 번 봅시다. 봐봐, 이거.
귀나가면 쓰던
자, 여러분들, 귀납법은 시그마 아니에요. 귀납법은, 시그마는 앞이에요, 귀납법에. 자, 여러분 얘기할 건 이거예요.
싸움.
일단 여러분들 등비수열 합공식 기억나요? 외우셔야 돼, 등비수열 합공식. 자, 등비수열 합공식 뭐였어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공식이었죠? 그지? 또는 뭐냐면은, 또는 일 빼기 R분의 A 곱하기 일 빼기 R의 n제곱이 등비 합공식이에요. 알겠니? 이게 등비 합공식이야. 어찌됐건 등비 합공식은 얘가 됐든 얘가 됐든 둘 다 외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누이 말하죠. 수열 파트는 공식을 못 외우면 문제를 못 풀어. 알겠지? 그러니까 미리미리 내가 지금 저 자꾸 기본 문제 드리는 이유는 풀면서 외우라는 얘기야. 기본 문제 풀면 외워져요. 지금 어느 정도는. 자, 그래서 이게 등비 합공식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등비 문제에서 잠깐 봐봐요. 내가 얘기할 때. 그 등비 수열 같은 경우는요, 보통 일반적으로요, 지수가 n이에요, n. 지수가 n이야. 그러니까 n에 대한 식이 나올 텐데, n의 거듭제곱 형태가 나올 텐데, 그 n의 밑 있지, 밑. n의 밑이 무조건 공비예요. 알겠니? 다시 뭐라고 얘들아? n의 밑이 뭐라고? 공비인 등비로 접근하시면 돼요. 알겠어? n 밑이 무조건 공비야. 그럼 뭐냐면은 여기 이런 데서 많이 틀려요. n 밑이 이야? 아니에요. 이엔이죠 지금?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엔은 이렇게 봐야 돼. 에이엔은 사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바꾸셔야 된다고. 공비 몇이에요? 사. 이렇게 봐야 된다고. 알겠니? n의 밑이라고 했어 나는. n의 밑. 그러니까 뭐야? 얘를 정리하게 되면 이의 이엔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제곱이고 얘가 사의 n제곱이고 얘가 이분의 일죠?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사란 얘기라고. 알겠니? 공비가 사예요. 자, 그럼 이제 문제 여기다 넣을 건데 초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니까 우린 뭐야? 에스 십을 구하고요. 자, 초항부터. 초항 뭐야? 일 넣어봐. 사 곱하기 이분의 일가 몇 나와? 이가 나오고 공비 몇 나와요? <clears throat> 사가 나오죠? 초항은 이, 공비 사 나와. 맞니? 자, 항은 몇 개예요? 항은? 항 몇 개예요? 열 개니까 자, 우리는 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분의 그냥 초항 이 해주고 공비 사의 몇 제곱이야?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다. 자, 정리하게 되면은요, 삼분의 일로 할 건데 문제 나와 있는 게 지금 밑이 몇이에요? 이죠? 그럼 이로 맞출 수밖에 없어. 사는 이의 몇 제곱이야?
제곱이고 이의 제곱에 십 제곱은 이의 이십 제곱. 그렇죠. 그럼 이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럼 정리합시다. 선분의 분배해주면은요, 이의 이십일 제곱 빼기 이가 나오죠. 이해돼요, 여기까지? 그럼 P가 몇이야? 이십일 나오네. 답 몇 번이니? 오 번 나오죠. 그러니까 너네가 이제 문제를 풀 때 밑이 n에 대한 어떤 거듭제곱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은 등비로 접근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알겠죠?